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는 겨울을 앞두고 들려온 전기요금 인상 소식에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최근 기름, 농자재값 상승으로 경영난을 호소하는 농가가 많아진 가운데 전기요금까지 올라 겨울나기가 더 힘들어질 걸로 보이는데요.
특히 제주 지역 감귤 재배 면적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하우스 농가의 경영 부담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일 차 산업 비중이 높은 제주에서는 전기요금 인상의 파장이 큰 만큼 농업 분야에 대한 정부의 정책적 관심과 배려가 필요해 보입니다. 일곱 시 뉴스 제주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